자, 한정식 한식 다이닝 코파 가보자. 여기 아니야, 이쪽이야. 문 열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개 돌려. 와, 이거 좀 있어 보이는데? 십사만 원인데 왜 이렇게 썰렁해 보이지? 깨지면 돈 물어줘야 된대. 조심해. 아니 근데 한식인데 소주가 없어? 너무하는데? 죄다 이상한 거밖에 없어. 아유. 응? 근데 설마 쇠고기가 없는 건가? 물맛이 괜찮네. 가지 꼭지를 우려낸 거래.
서비스로 먼저 드려볼게요. 한양 음식이랑 같이
서비스 식전주라고 그러네.
네?
잔이 엄청 무거워. 와. 어. 맛은 별로야. 어, 비추할게. 사 먹지는 마. 근데 많이 남았거든? 이거를 다 먹으라고 그냥 준 건가? 애매하네.
되긴 했지만 설명드릴게요. 제일 낮은 거는 저희 그 두부 된장 무침인데 유과칩까지 함께 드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한치인데 마늘 깻잎 소스가 들어갔습니다. 마지막은 감자를 페스트리화해서 구워내고 위에 새우장 올려드리는데 요거는 고추장 맛 뜯지 않게끔 해서 깔끔하게 만드는 장점이 있고요. 네 번째는 저희가 이제 장어포를 칠 일 동안 숙성을 해서 만들었고요. 마지막에는 간장슈입니다. 손으로 드시고 닦아주시면 됩니다.
자, 아미즈부시. 요 순서대로 먹으래, 이렇게. 응? 두부인데 치즈 맛이 나네? 야, 개성 있는데? 자, 한치 가보자. 음, 무난하고 좋네. 음. 자, 고추장 새우. 와, 흔한 감자인데도 굉장히 개성 있고 맛있네. 음. 자, 장어 가보자. 장어는 비린내가 심하거든. 이거 꼭 잡아야 될 것 같아. 아쉬워. 비린내 잡어. 자, 마지막 타자. 버섯 된장. 음, 이거 맛있네. 개성 있고. 진짜 딱 뇨끼 같아. 장어 얘 빼고 다 괜찮았어. 어, 장어 좀 개선 좀 해야 되겠어.
오늘 죽은 은행죽으로 이제 준비해드렸고요. 저희 위에 꽂아준 거는 이제 감태로.
소금 만들어서
자, 죽타임. 아무 맛이 안 난다. 음. 맛소금 좀 쳐야 될 것 같아. 아, 소금 좀 쳐야 될 것 같아. 무맛이야, 무맛. 없을무. 너무 담백해. 너무 자연의 맛이야. Get the fuck out of my sight.
굴 사용했고요. 저온에서 한번 익혀서 이제 준비해드렸습니다. 위에는 자두 파우더랑 레몬 소르베 같이 올라가 있고요. 드실 때는 레몬 소르베랑 굴이랑
나는 삼배채굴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 좀 싱거워가지고 향이 좀 약하거든 이게. 자, 삼배채굴. 맛이 없진 않은데 그냥 일반 굴이 더 나은 것 같네.
빨간 색깔 올라간 게 있는데 오미자 말린 거입니다. 그 노란색 지단으로 저희가 매듭을 지어봤는데요. 한국에서의 매듭을 인연을 묶는다 이런 느낌도 있어서
자, 대하, 새우. 음, 소스가 맛은 있는데 새우가 좀 차가워가지고 조금 차가워서 좀 아쉬운데 소스는 그래도 훌륭하네. 방금 하우스 와인을 한 잔 시켰는데 화이트로 준다 그러네. 진짜 소고기 없나봐. 큰일 났네. 십사만 원인데 진짜 쇠고기가 없으면은 요건 좀 혼나야 되겠지? 만 오천 원인데 너무 조금 준 것 같아. 맛이 별로네. 어, 부관한테 넘길게.
저희 면 요리는 제과지비를 블렌딩해서 자가냉면 기계로 면 한번 뽑아냈고요. 직접 짠 들기름에 한번 버무려서 드렸습니다.
부관한테 좀 덜어주고 조금만 먹자. 식감이 좀 뻑뻑하고 간도 잘 안 돼 있어. 싱거워. 심심해. 없을무 무맛이야. 기름맛밖에 안 나. 담백해. 너무 담백해. 너무 건강한 맛이야. Get the hell out of here. 아까 그 멍청한 죽이랑 같은 과야. 어.
저희 오늘의 생선은 병어를 이용했는데 얘네가 약간 버터리하다가 같이 버무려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병어 가보자. 음, 굽기가 아주 완벽해. 음, 훌륭해. 음, 역시 굽기는 완벽한데 간은 좀 역시 심심해. 이 집 컨셉이 자연의 맛인가 봐.
바로 위쪽에 보이시는 게 이제 수제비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수제비를 들춰보시면 저희가 통전복 안에 만두 속 채워드렸습니다. 옆에 모렐버섯 안에는 도가니로 한번 채워드렸고요.
자, 수제비랑 도가니. 오, 전복도 들었네. 전복을 만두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전복 채워놨네. 자, 먹어보자. 음, 진짜 만두 맛이야. 국물이 감칠맛이 거의 없어. 이 집이 조미료를 잘 안 쓰는 것 같아. 메뉴에는 안 써있는데 입가심이 나오네. 자는 그래도 좋은 걸 쓰네. 어, 되게 비싼 거야 이거. 저 빨간색으로 할게요.
음.
나이프를 고르라고 하는 거는 또 처음이네. 내가 오리 헤이터인데 한번 가볼게. 닭내나고 뻑뻑해. 아우, 뱉고 나니까 끝맛이, 아우, 오리네 닭내가 아주 장렬해. 어, 아주 천한 음식이야. 아니, 십사만 원짜리인데 형편없다. 용서가 안 된다. 십만 원 넘어가는 집들에서 제발 저 천한 오리 좀 쓰지 마. 아우 정말. 어우, 돈 아까워 정말. 닭내 나 안 나?
납니다.
마지막 한상 차림에 소고기나 아니면 뭐 육회 같은 게 등장해 주려나? 과연?
선도 준비해드릴게요. 나물로 이제 솥밥 지어드렸습니다. 위에 양념장은 밥에 넣어드신 양념장 이외에 홍합장이랑 총각게 들어가 있습니다. 차는 고구마 인장아찌랑 고사리나물, 표고버섯입니다.
와, 한우가 반찬으로 이렇게 등장하네. 아이 참. 와, 뭐니? 자, 소고기부터 가볼게. 질긴데 억지로 먹을게. 돈 아까워서.
국물 장난 아닌데.
이게 지금 국물이야 숭늉이야 뭐야? 어우 참. 아, 끝맛이, 뒷맛이 좀 비려. 아, 이상해. 아, 이거라도 비벼서 억지로 먹을게. 배고파서 다 먹긴 했는데 한정식이라면서 김치도 안 주네. 이 망할 국물은 완전 비호감이야. 쉣. 와, 소고기가 메인이 아니고 반찬으로 나온다니. 어우, 근데 술 서비스는 되게 많이 주네. 되게 후해, 술 서비스. 접객이랑 서비스는 참 좋은데, 아, 음식 재료 구성이나 맛이 좀 많이 아쉽다.
만든 거고요. 위에 머랭 쿠키는 우엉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깨서 같이 다 드시고 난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다과 세트 드시면 되고, 요거는
자, 디저트. 음, 아이스크림이 단맛이 과하지 않고 아주 적절하네. 음, 훌륭해. 음, 심심하고 슴슴한 게 디저트에서 빛을 발하네. 음, 너무 달지 않고 아주 좋아. 야, 양갱이도 아주 많이 달지 않고 은은하게 단맛이 퍼지는데 애들한테 꼭 먹여보고 싶은 그런 맛이야. 어, 아주 좋네. 이런 걸 보면 이 집이 실력이 없는 집은 아니야. 아뮤즈부슈랑 디저트, 어, 요 둘이가 제일 괜찮았어. 그 다음에 생선 조금 괜찮았고 나머지는 조금 많이 별로였네. 자, 잘 먹었지 못했고, 어, 조금 아쉬웠지. 들안길에 류운이라는 곳이 있는데 한식대첩 우승자 그 변미자 그 사장님이 하시는 그 집인데 거기가 더 나은 것 같아. 어, 거기서 좀 배워야 될 것 같아. 어. 자, 내가 생각하는 적정 가격 굿맨 프라이스 팔만 원.